네, 안녕하세요. 여기 칠성가구입니다. 지금 설명해 드릴 물건은 식당이나 포차, 술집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아주 저렴한 원형 테이블. 저희가 일상용으로 말씀드린 건 깡통 테이블, 드럼통 테이블이라고 말씀드리는 이 테이블입니다. 사이즈는 이제 900부터 850, 800 주문 제작으로 원하시는 크기를 다 세 가지 종류를 선택하실 수 있고, 이렇게 이제 구멍을 원하시면은 구멍 작업까지 가능해요. 이렇게 로스터가 들어가고 숯불구이 고깃집에서 사용하고, 가스를 사용하고 싶으면 가스 로스터를 사용하셔갖고 추가하셔갖고 저희가 여기에 맞게 구멍 작업을 해드려서 물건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멍을 뚫으면은 이게 무게가 좀 많이 가벼워서 저희가 항상 여기다가 요 안에 모래 주머니나 벽돌을 넣어갖고 무게 중심을 좀 잡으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요게 이제 위에 상판 재질이 함석이라서 이제 스텐 가격, 싱크대에 사용되는 스텐인데 거의 함석하고 스텐하고 큰 차이 없고 아주 굉장히 저렴한 재질의 물건인데 그래도 녹은 좀 잘 안 나고요. 요 밑에는 저희가 합판으로 마감을 해갖고 아래쪽 부분도 튼튼하고 좋아요. 근데 그래도 왔다 갔다 이동간에 조금씩 찌그러질 수도 있고, 새 제품을 사셔도 바로 한번 사용하시면은 윗부분은 좀 기스가 좀 잘 나요. 장기스가. 근데 이 기스 느낌으로 사용하시는 거고, 밑에 아래 통도 이런 깡통이기 때문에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여자분들도 드는데 큰 문제 없어요. 이렇게 깡통 빙수처럼 많이 요란하게 소리가 나죠. 여기 로스터는 이런 식으로 넣으셔갖고 사용되는 거고요. 요거에 또 맞게 이제 의자가 종류가 다양히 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수납 의자들을 많이 선택을 하시는데, 요 의자 보시면은 이제 뚜껑이 열려요. 이렇게 뚜껑이 열리는 제품인데, 요거는 국산 제품이에요. 국내에서 만들어갖고 플라스틱, 플라스틱, 플라스틱 뚜껑이 이런 식으로 열려갖고 요 안에 옷을 수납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이거는 이제 나갈 때는 요 핀이 이제 이렇게 상태에서 적재가 잘 안 되니까 등판을 떨어뜨린 상태에서 등판 따로 바닥 따로 발송이 돼요. 요 중간에 핀이 하나 있거든요. 요거로 고정핀을 잡아주면 되고요. 이렇게 사용하셔도 인테리어 분위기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나가는 것, 깡통 보조 의자. 뭐 여기는 뭐 체인점이도 뭐 굉장히 많이 나갔어요. 이 안에 옷도 수납할 수 있고, 이 뚜껑 그냥 기본적인 중국산이에요. 국산도 있는데 국산은 방석 색깔 원하는 대로 다 구할 수 있고요. 선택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뚜껑을 넣어놓고 좀 흔들려요. 소리는 좀 내려마고 뭐 근데 뭐 가격도 저렴하고 하니까 이것도 많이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이제 이름 막걸리 보조라고 하는 거예요. 요것도 원래는 국산이 있었는데 중국산 이제 가격 비싸다 보니까 요건 장점은 이제 손님들이 앉으면 바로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요. 근데 오래되다 보면은 이것도 용적이 좀 떨어져 갖고 하는데 뭐 저렴한 의자 자주 바꾸니까 그냥 편안하게 쓰시고 이렇게 괜찮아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의자를 선택하셔갖고 쓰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게 지금 이 테이블에 제일 인테리어에 제일 맞춰갖고 요 세 가지 의자가 가장 많이 나가고요. 그러다가 간혹 가다가 이렇게 이제 등받이 의자가 필요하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게 국산 의자예요. 방석 색깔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고요. 저희 칠성가구에서는 뭐 언제든지 뭐 필요하신 거 있으면 전화 문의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많은 제품들이 더 다양하게 많이 있으니까요. 이제 앞으로 유튜브에도 많이 올려갖고 뭐 홍보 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